아, 왜 생각 왜 안 돼? 오, 말고기.
아이고, 아우님, 어서 와. 나랑 한잔 하려고 온 거야? 스승님과 두 분은 막역한 사이였다고 들었지. 우리 스승님이 원래 유머의 장인이 되시는 게 꿈이었거든. 아, 진짜라니까. 아이고, 참 못 믿는 눈치구먼. 아직 시험 단계지만 제대로 작동할지 모르겠구만.
그 투구 멋있다.
응? 무슨 일로 왔어? 뭐? 파운트리 형님이 맡겨놓은 물건을 찾아오라 했다고?
그 투구 멋있다.
오, 거기 조심히 내려놓으라고. 짠짜잔! 내가 발명부터 제작까지 한 희대의 발명품이지. 아우님, 나 한번 믿어봐. 가고 싶은 시대의 물건을 이 영사기에 투영해야 돼. 네리아의 주점에는 500년 전 만들어진 오래된 술통이 많으니 그거면 되겠군.
요네 기술은 정말 대단한걸?
어서 와, 자기야.
요네 기술은 정말 대단한걸?
우리 가문에 대대로 내려오는 전설의 곡괭이.
좋아. 그럼 이제 가고 싶은 날도 정해야 하는데, 스승님이 한창 활동하셨던 사슬전쟁 시기가 좋겠지? 자, 내가 시범을 보여주지.
원하는 날짜의 번호를 선택해 주십시오.
자, 언제로 할까? 그렇지! 바훈트리의 50살 생일잔치!
바운투르의 50세 생일잔치.
내가 어릴 때 아주 귀여웠지. 자, 이제 아우님이 해봐.
2번. 바운투르가 갈라투르에게 혼나서 엉엉 운 날.
기계가 왜 이런담?
4번 사슬전쟁 승리의 날.
옳거니, 그날로 가보자고.
던전인가?
난 백고추가 제일 좋아.
술이 쓰군.
여기야, 갈라투르.
야, 건배!
건배!
야, 죽이는군.
덥지 않아?
이것이
조금 취했나 봐.
<laughs> 이 친구는 벌써 취했나 보군. 바닥이랑 한 몸이 됐어. 야, 건배!
고생했다. 적당히 마시도록.
어디 보자.
잘 자요, 아제나. 전쟁이 끝났다니 믿어지지 않아요.
오. 승리의 잔을 들어라. 건배! 우마르 건배!
건배! 자, 마시자고.
건배! 건배!
건배!
건배!
모두 고생했어요.
다들 즐거워 보여.
어이 카단, 또 혼자 고독을 씹고 있는 거야? 이렇게 좋은 날에는 사람들이랑 좀 어울리고 그러지. 자네는 하여튼. 내 머리는 모조리 빠져버렸어. 건배! 수염만큼은 풍성하다고. 쓸데없는 걱정 말고 술이나 마셔. 내가 귀한 술 한 병을 모셔놨어. 자네랑 마시려고 아껴두었지. <laughs> 언제든 날 찾아오게. 이 술 친구를 외롭게 하지 말고. 살아있다고 편지 한 통씩도 보내고 말이야. <laughs> 그래도 함께한 시간이 있지 않나. 자네가 보고 싶을 걸세.
그래.
인상 бараммат.
내 영상이! 이바우님, 죽지 말고 정신 차려. 아이고, 숨 넘어가네. 궁금해 죽겠어. 어서 말해봐.